안녕하세요. 레드닌자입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구독자 30명이 되었습니다. 그리하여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 합니다. 여러분들이 레드닌자로 사행시를 하면 아무것도 안 드립니다. 구라고요. 문상 3,000원 한 분, 슈파옵스를 0분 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이메일 적어주시고 재미있는 사행시 적어주세요.
현규야, 밥 먹어.
아, 엄마 이것만 하고 먹을게요.
너 지금 이게 몇 시간째야?
빨리.
밥 먹어.
아, 엄마 진짜 조금만요.
하아, 현규야, 너 이리 나와봐. 너 엄마 말 안 들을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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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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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죄송해요.